크리스마스 그 자체. 뭐지 이건? 이것도 이벤트 하려고 하거든요. 약간 핀터레스트 재질? 약간 그런 느낌이라 고정이 되는 거야, 이렇게. 대박이죠? 오. 짜란. 앞면에는 웜 톤 베이스 이렇게 써있고 물광 피부 표현에 좋거든요. 이런 크리스마스 소품 너무 좋아. 유튜브로 언박싱은 처음인 것 같은데 먼저 이거는 베리시 제품인데 이렇게 하면 짠! 이렇게 베리시에서 두 번째 시리즈가 나왔다고 해요. 베리시 운동복이 약간 핀터레스트 재질? 약간 그런 느낌이라 저도 몇 벌 가지고 있거든요. 전 블루 컬러가 있어서 이번에는 블랙 컬러로 받아봤는데 그냥 까만색도 아니고 약간 미드나잇? 약간 뮤트한 블랙 색깔이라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런 쇼츠는 운동복뿐만 아니고 일상생활에서 코디로 입기에도 좋더라고요. 저는 좀 즐겨 입거든요. 위에 박시한 티 입고 밑에 살짝 보이게 입던가 부츠컷 팬츠 끝에가 이렇게 라인이 하나 더 들어가서 핏이 더 예쁠 것 같아요. 이거 뭐죠? 요거 텀블러? 뭔가 이게 아이스백 같은 재질이니까 텀블러 넣기 좋은 그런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는 스포츠 타월이네요. 소재에 따라 다르긴 한데 제가 쓰는 요가 매트는 그 물티슈로 닦지 말라고 돼 있거든요. 물티슈에 무슨 알코올 성분이 요가 매트를 삭게 한대요. 그래서 이런 거를 깔고 하거든요. 참 유용합니다. 상자가 또 하나 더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베리시에서 이제 저한테 이걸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사이즈를 잘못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또 이제 맞는 사이즈를 보내주셔서 그 M 사이즈 이것도 이벤트 하려고 하거든요. 여러분 제가 또 왔습니다. 어딜까? 아누아네요. 여기는 마케터분이 열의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신박한 그런 시딩 패키지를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저도 제품을 잘 사용하고 있는데 핑글님 사진 찍을 때 어떤 필터 써요? 저는 기본 카메라만 써요. 아니요, 저 어플 카메라 쓰는데요. 아 근데 어플은 약간 피부결은 되게 예쁘게 보정되는데 약간 왜곡이 있잖아요. 그 특유의 왜곡이 있어서 좀 오늘 내 피부 컨디션이 좀 괜찮다, 좀 조명 괜찮고 그런 데에서는 기본 카메라를 쓰고 오늘 좀 피부 컨디션 별로다 할 때 어플 카메라를 사용하는 것 같아요. 뭐 때에 따라 다른데 뭔가 핸드폰 패키지처럼 보내신 것 같아요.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거울이야. 오, 짜란. 아, 카메라를 표현한 것 같네, 카메라. 빼면 기카 쿠션이라고 별명을 붙이셨나 봐요. 기본 카메라에서도 자신 있는 피부. 딱 제가 아까 어플 쓸 땐 보통 피부 때문에 쓴다고 했잖아요. 오, 되게 타겟팅을 잘해서 나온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써보고 괜찮으면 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이거 완전 꿀팁인데? 그런 거는 인스타 스토리로 바로바로 공유해드리고 있거든요. 인스타로도 우리 소통해요. 이거 완전 핵꿀템이더라고요. 이게 되게 핸드폰 촬영할 때 유용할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쁘다 색깔. 이렇게 이런 핑크색인데 이렇게 핸드폰 뒤에 붙는 거예요. 이게 제 핸드폰인데 이거를 여기 그 자석 있잖아요. 이거 뭐라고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핸드폰 뒤에 이렇게 자석으로 딱 붙었어요. 찍찍이를 떼고 이렇게 아무데나 붙이고 이렇게 촬영할 수 있는 거야. 지금 제 손에도 붙었잖아요. 이렇게. 또 이것도 되게 신박해서 주문을 해봤는데, 응? 아니 이거 던지면 안 돼, 이런 거. 저는 이런 설명서대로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이게 이렇게 문어다리처럼 생겼는데 요거를 뿅! 이렇게 해서 이게 호환된 게 아마 이거일 거예요. 진짜, 진짜 우당탕탕 언박싱이다. 너무 귀엽죠? 요게 그립톡인데 이렇게 자석되는 그립톡. 핸드폰을 여기다가 이렇게 딱 고정이 되는 거야. 이렇게. 대박이죠? 이렇게 해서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 여기 설명서대로 하면은 아무데나 이렇게 걸 수 있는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너무 좋지 않아, 이런 거? 이런 거 진짜 촬영할 때 유용할 것 같아. 셀카 찍을 수도 있고 이렇게 막 구부러지잖아요. 이렇게 매달아가지고 이렇게 찍을 수 있는 거예요. 아무데나. 이제 큰 거 한번 까볼게요. 거꾸로네. 토니모리에서 보내주셨습니다. 종이 가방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오, 한번 열어볼게요. 짜란. <gasps> 뭐야 뭐야. 이제 홀리데이잖아요, 여러분. 그 홀리데이 캘린더처럼 이렇게 하나씩 뜯는 거 보내주셨네요. 뜯어볼까요? 와, 싱글 섀도우가 엄청 많네요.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뜯도록 하고, 보면 매트 펄, 쉬머 펄도 있고 글리터 펄도 있고 쿨 톤 애교살, 블러셔 뭐 되게 다양하게 있네요. 이런 거 좋다. 앞면에는 웜 톤 베이스 이렇게 써있고 뒷면에 이제 컬러 색상이 있는 거예요. 이 컬러가 어디에 사용되는지 적혀있어서 좋네요. 이런 친절한 패키지. 요거 한번 열어보자. 요거, 이것도 귀엽다. 이제 내가 원하는 걸 이렇게 넣어 다닐 수 있나 봐요. 이렇게 쏙쏙쏙 여기 이렇게 생겼습니다. 되게 조그맣죠? 사실 섀도우는 진짜 한 개를 다 사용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렇게 조금 조그맣게 나오는 게 좋더라고요. 다음 제품은 책? 화장품이네요. 이거는 순간의 변화가는 일상의 조화를 위한 스킨케어 지침서. 아이디어 좋네요. 이렇게 시딩 보낸 거 보면 이런 거 생각하시는 마케터분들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지성, 건성, 복합성, 사람의 피부를 고작 몇 단어만으로 규정할 수 있을까? 다양한 피부 상태를 절대 변하지 않는 첫 단계 케어, 피부결 전문. 맞지, 맞지. 뭐 이게 책이라는 컨셉이니까 저렇게 하셨나 봐요.
짠! 세안 후 제일 먼저 사용하는 퍼스트 에센스인가 봐요. Galactomyces, 아, 그 발효 성분이구나. 제가 인스타로 그 매달 말 공병템을 이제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지속성 많은 제품을 사용하다 보니까 이거를 좀 기록을 하면 좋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보고 여러분들한테 알릴 겸 매달 말 기록하기 시작했는데 좋으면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게요. 에스투엔디 뉴플래닛 블러썸 틴트. 새로 틴트가 나왔다고 보내주셨는데 blossom 틴트니까 blurry한 틴트인가? 패키지만 봐도 딱 블러 틴트일 것 같아요. 일단 저는 3번 한번 발라볼게요. 아니네? 어? 또 글로우하다. 핑크밀리 blossom인데 살짝 웜한 느낌이네요. 이런 느낌? 착색도 좀 있는 것 같네요. 그다음에는 이제 뮤드. 뮤드에서 이번에 브로우카라랑 속눈썹 영양제랑 마스카라 신상이 나왔더라고요. 좀 신박한 게 이번에 그 브로우카라 컨실러처럼 그런 컨실러 색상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되게 신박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우, 무거워. 이거 뭐지? 아, 대박! 뭐야. 완전 so cute. 스누피 집이에요. 너무 귀엽다. 집이야. 스누피 집. 짜란! 아비브에서 보내주셨고요. 이번에 스누피랑 콜라보 했나봐요. 귀여워. 피너츠. 아비브가 제안하는 감각적인 향. 살냄새 플로럴. 바디 제품들이네요. 귀여워. 완전 so cute. 세 가지 라인을 보내주셨고 이렇게 세트인가봐요. 워시랑 바디 로션. 연말에 선물하기에도 딱이겠어요. 너무 귀여워, 패키지가. 그리고 담요 이렇게 들어있고 보면은 이 일러스트가 같은 라인끼리 이렇게 이어져 있어. 너무 귀여워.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귀엽잖아. 담요도 보들보들 또 잘 사용하겠습니다. 너무 귀여워. 귀여워. 그 다음에는 이제 셀퓨전씨에서 보내주셨네요. 글래스 스킨 세럼이랑 토너 크림. 이 제품이 해외에서 좀 인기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 세럼도 이번에 출시했다고 해요. 근데 이 토너 크림이 은근히 까다로운 화장품이에요. 발림성이 뻑뻑하거나 발림성이 좋으면 또 금방 날아간다던가 아니면 때처럼 밀린다던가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이 제품은 어떨지 한번 사용해볼까요? 난 발림성 나쁘지 않네요. 발림성은 되게 부드럽다. 잘 발린다. 오, 되게 자연스럽게 밝아지네요, 이게. 오, 괜찮네요. 향도 약간 꽃향 나고 되게 자연스럽게 잘 밝아진 것 같아요. 촉촉하고. 일단 지속력은 좀 두고 봐야겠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아, 힘들어. <laughs> 언박싱 너무 힘들다. 모아서 깔으니까 되게 힘드네요. 이제 마지막이 이 트리인데 저 트리는 남편한테 까라고 해야겠어요.
약간 grayish하네 진짜 컬러가, 그지?
응.
약간 물 빠진 초록색? 진짜 예쁘다.
그러네.
컬러가 진짜 예쁜데? 한번 조립해보자.
어, 이거 언제 다 하냐?
그러니까. 여러분, 어제 너무 힘들어서 오늘 트리를 만들고 나머지 언박싱을 한번 이어가 볼게요. 헉, 완전 포장도 크리스마스 느낌 나네요. 짠! 크리스마스 그 자체. 등드름 없는 new 피부로 파티온 body wash. 아, 근데 포장 너무 예쁘다 이거. 크리스마스 느낌 뿜뿜. 뭐가 들어있을까요? 바디 트러블도 역시 파티온. 파티온은 그 여드름 앰플이랑 크림 한번 써봤는데 body care는 처음이거든요. 이것도 잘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헉, 너무 귀엽게 쿠키예요, 쿠키. 너무 귀엽다. 크리스마스 쿠키. 오, 맛있겠다. 이런 쿠키도 같이 보내주셨습니다. 다음 제품은 이것도 포장이 완전 크리스마스죠? 크리스마스 느낌. Joyful Holiday 완전 이니스프리에서 보내주셨고, 오, 25년 달력이다. 짠. 이거 저 뒤에 벽에 붙여야겠어요. 설날! 설날 연휴 완전 대박. 이때 비행기 비싸겠네요. 그리고 그 다음은 퍼퓸 핸드크림. 완전 연말 선물로 딱이겠네요. 이렇게 핸드크림, 퍼퓸 핸드크림이 세 가지 들어있고 향은 Dancing Daisy, Fluffy Pink, Snowy Day 이렇게. 왠지 초록색은 데이지 플로럴 향이고 이거는 fruity floral, 차분한 머스크. 눈 오는 날에 포근한 공기처럼 차분한 머스크 향, Snowy Day 향 한번 발라볼게요. 오, 진짜 파우더리한 향인데 뭔가 차가운 쿨한 느낌의 머스크 향. 발림성도 좋은 것 같아요. 되게 부드럽게 발리고 싹 흡수돼요. 끈적이지 않고. 그다음에는 귀여운 키링이 들어있습니다. 이거 가방에 달면 귀엽겠다. 또 홀리데이 무드 키링. 그다음에 이번에 리랑 콜라보를 했나봐요, 이니스프리가. 파랑색. 나 파랑색 좋아하는데. 귀엽다. 이런 쨍한 색깔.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터치. 네, 귀엽네요. 그리고 이니스프리 green tea seed 히알루론산 세럼이랑 크림. 이거 완전 스테디 제품이죠. 저 옛날에 학생 때 아마 이니스프리 이 제품으로 알게 됐을걸요? 그때는 이 디자인이 아니었는데 되게 이 제품이 속건조를 진짜 싹 잡아줘요. 딱히 피부 타입도 타지 않는 것 같고 속건조 고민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사용해보세요.
저 이 제품 트리랑 같이 언박싱 하려고 기다렸는데 호텔 도슨에서 보내주셨고요. 이것도 왠지 달력일 것 같은데요? 역시 달력. 귀엽네요. 이거는 뭔가 케이크가 그려져 있는 이런 달력인데 이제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짠. 짠. 아, 쿠키가 이거구나. 저 먹는 쿠키인 줄 알았어요. 아까처럼. 미스터 번트씨. 얘가 번트인가 봐요. 귀엽다. 서랍으로 돼 있거든요. 서랍. 이렇게 열면 애착 인형하기 딱이네요. 이렇게 안고 자기 딱 좋은 사이즈. 민트 크리스마스. 두 번째 칸에는 쪼롱. 이렇게 여기 번트씨 키링 있고요. 귀엽다. 이것도. 이런 연말 크리스마스는 이런 귀여운 것들이 쏟아져 나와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따뜻하고. 이거는 초, 그다음엔 플레잉 카드. 연말에 이걸로 one card 하겠습니다. 이것도 민트색. 그다음엔 아, 성냥. 성냥인데 성냥 심이 검해요. 감성 있네, 감성 있어. 이게 아까 마른 꽃내음과 타는 듯한 베티버 향으로 따뜻한 기억을 회상하게 하는 그 오드 퍼퓸이라는데 한번 향 맡아볼게요. 일단 중성적인 향기고요. 마른 꽃내음이 나서 뭔가 부드럽고 포근한 그런 따뜻한 느낌이 나요. 이게 겨울에 뿌리기 정말 딱 좋은 그런 향수입니다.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의 향수예요. 와, 진짜 무거워. 아벤느에서 보내주셨고요. 짜란! 제품, <gasps> 뭐야, 완전 크리스마스. 이것도 뭐지 이건? 뭔가 게임인가? 속에 뭔가 찰랑찰랑 소리가 나요. 그 다음은 스칼럽 접시. 헉, 귀엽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때 뭐 하실 거예요? 저는 크리스마스 날 집에서 파티하려고요. 남편이랑 둘이서. 와, 귀엽다. 이렇게 이런 크리스마스 소품 너무 좋아. 근데 여기다가 쿠키 얹어서 먹으면 되겠다. 아벤느 제품 중에 제가 잘 사용했던 게 시카파트 플러스 인텐스 세럼. 이게 매월 발행하는 그 공병템에도 몇 번 나온 제품인데 피부 장벽 개선에 되게 좋은 세럼이에요. 막 트러블이 나거나 잘 뒤집히거나 그런 것들이 모두 피부 장벽이 약화돼 있을 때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데 평소에 피부 장벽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워낙 유명한 제품이죠. 아벤느 온천수 미스트. 이것도 저는 다른 성분 전혀 안 들어가 있고 온천수 100%로 돼 있어서 화장할 때 이제 이거 뿌리고 이렇게 두드려주면 되게 물광 피부 표현에 좋거든요. 그래서 이거 화장할 때 잘 사용하고, 그다음에 신제품이 요거랑 요건가 봐요. 이제 집중 탄력 리프팅에 효과적인 제품이라고 하는데 출시 1년 만에 20초에 한 개씩 판매돼서 뭐 1위 안티에이징에 등극하게 되었대요. 마지막으로 이제 옷을 좀 주문해 봤는데요. 제가 요즘에 자주 입는 브랜드거든요. 벨로엘이라고 핀터레스트 느낌의 디자이너 브랜드인데요. 약간 사랑스러운 느낌의 그런 의상들이 많아요. 요거는 니트인데 속에 목폴라 받쳐입고 이걸 입으니까 되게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색감도 진짜 너무 예쁜 거 있죠. 하늘색이랑 파랑색 이런 느낌이 예뻐서 구매해봤습니다. 요거랑 이렇게 이 추리닝 바지랑 입으려고 벨벳 바지인데 되게 부들부들하고 겨울에 입기 완전 딱 입으면 찰랑찰랑하는 그런 느낌이라서 이렇게 두 개 같이 코디하려고 구매해봤고요. 요 세 개는 크리스마스에 입으려고 구매를 했어요. 이런 fluffy 상의 카라가 달려있고 되게 보들보들해요. 이런 치크무니 스커트는 얘랑 얘랑 같이 코디해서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위에다가 이 무스탕. 그래서 완전 크롭은 아니고 골반 아래에 내려오는 기장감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저의 첫 번째 언박싱 영상이 끝났는데요. 좀 우당탕탕 하긴 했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서 모두 행복하고 따뜻한 크리스마스 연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